김치찌개랑 잡채를 할 거예요. 자, 한꺼번에, 예, 한꺼번에 김치찌개랑 잡채를 할 겁니다. 자, 요거 전 국물이 있기 때문에 요쪽에 하고요. 그다음에 잡채는 요 밑에 아래 칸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로 뭐 김치찌개를 하려고 하면, 음, 뭐가 있어야 되냐? 김치가 있어야 되겠죠? 예, 김치 투하. 예. 그 다음에 돼지고기 투하. 예, 돼지고기 투하. 그 다음에 버섯 투하. 한꺼번에 쭉 다 넣어. 예, 다 넣으시고요. 음, 다 넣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러분, 저는 참치를 조금 넣을 건데, 참치는 요렇게 따고 난 다음에 바로 쓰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최소 못하더라도 삼십 분 이상은 요렇게 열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여기 있는 가스들이 바깥으로 빠져나갑니다. 그래서 참치를 저는 이렇게 반만 넣을게요. 음, 반 넣어서 나머지는 타파에 용기에 담아 놓으시면 되는데, 제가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눠온 겁니다. 네, 이렇게. 음. 항상 따서 삼십 분 후에 여러분 쓰셔야 됩니다. 그냥 바로 쓰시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땡초, 예, 조금 투하, 예, 이렇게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물을 부으시고 그냥 자작하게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한 번만 요렇게, 예, 김치찌개하고 뭐 같이, 그죠? 예, 이렇게 저어주시면은, 자, 김치찌개가 되어 나올 거니까, 예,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자, 이제 두 번째는 아래 칸에는 뭐를 할 거냐면, 네, 아래 칸에는 잡채를 할 거예요. 네, 잡채를 할 건데, 자, 우리 냄비에 보통 하시게 되면 밑에 양파를 깔잖아요. 그런데 전자레인지 할 때는 당면을 그냥 위로 맨 밑에 넣으세요. 예, 당면을 맨 밑에. 왜? 수분이 위로 있어야만이 더 촉촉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자, 요렇게 여러분 댁에 있는 거 그냥 쓰세요. 꼭 뭘 안 사셔도 됩니다. 저는 저희 집에 있는 거 그냥 대파, 잔파 있어서 쓰고, 그 다음에 며칠 전에 우리가 어, 요거 왜 슬라이스 한다고, 예, 보라색, 어, 여기 양배추를 썼기 때문에 보라색 양배추 있는 거 넣고, 여러분 댁에 그냥 있는 거 쓰셔도 돼요. 꼭 굳이 돈 주고 안 사셔도 돼요. 예, 돼지고기, 예, 조금 넣고요. 그 다음에 어, 양념은 뭐 하는 거냐면 간장, 설탕, 물엿, 후추, 그 다음 굴소스 조금, 네, 이렇게 넣으시면 되거든요. 네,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알뜰주걱, 예, 스무디 차퍼 사시면 알뜰주걱 지금 공짜로 드리죠? 핸디컵도 네 개, 네 개를 지금 공짜로 드리잖아요. 그래서 정말 이번에 기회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간을 하시고, 그 다음에 물을, 당면이 물을 머금기 때문에 물을 한 컵만 그냥 부어주시면 돼요. 여기 핸디컵 한 컵 정도만 이렇게 부어주시게 되면 당면이 촉촉하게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, 역시 또한 조금 칼칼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도 저 땡초를 조금 넣어서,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한꺼번에 뭐가 되냐면 두 가지 요리가 되어 나오는 겁니다. 일단 잡채랑 김치찌개 이렇게 올리시고, 자, 네. 넣으시고 이렇게 겹쳐 주시면 돼요. 이렇게 겹쳐 주신 다음에 뚜껑을 덮고, 예, 이렇게 뚜껑을 덮고 전자레인지에 십오 분만 돌리면은 두 가지 요리가 한꺼번에 나오거든요. 자, 전자레인지에 십오 분. 아, 그냥 이렇게 계란을 깨고 <laughs> 예, 너무 부드럽게 젓지 마시고요. 어, 이렇게 깨고 똑같이 하세요. 자, 이렇게 네, 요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똑같이, 예, 뭐 늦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아마 하는 것 같아. <laughs> 이제 오신 분들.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이제 올려놔 놓고 바로 드시면 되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여러분 팁이니까 한번 알려드렸습니다. 어때요? 마음에 드시나요? <laughs> 네. 멀티레인지 쿠커, 예, 일 점 오 리터랑 이 점 이오 리터를 지금 여러분 회사에서 이십오 퍼센트 멤버가 십 퍼센트 해드립니다. 그런데 세트로 구매를 했을 시에는 멀티레인지 피처 세트 오만 오천짜리 공짜로 줘요. 오만 오천짜리. 얘는 거꾸로 딱 엎어서 컵라면 끓일 때 너무 좋아요. 그 다음에 죽 끓일 때 너무 좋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렇게 잼 같은 거 할 때도 이렇게 딱 해서 바로 쓰시면 정말 좋거든요. 예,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음, 멀티레인지 피처 세트 오만 오천 원 저상 두 개를 지금 세트로 구매를 하신 분께 공짜로 드리니까 와, 정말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아이고야, 진짜 촉촉하게 되었죠. 예. 그래서 참기름만 휘리릭 하고, 예. 깨소금만, 아까 깨소금만 요렇게 뿌려주면은 잡채 끝. 예, 잡채 끝. 그 다음에 김치찌개 끝. 예, 요렇게 요리가 두 가지가 한꺼번에 뚝딱 하고 나왔습니다. 자, 편안하게 여러분들 요리를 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. 그런데 요렇게 지금 한 개, 두 개, 그 다음에 또 계량컵 두 개까지 네 개 해가지고 십이만 오천오백오십 원에 지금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도 꼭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.